아, 음. <clears throat> 그, 그 제, 제 블로그 주소가 엘제이 공육이오 점 블로그 점 엠이, 예. 에, 제 타이틀이고요. 어, 재무설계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기존에 그 작성했던 내용 중에 인터넷에서 구글 검색을 해가지고 아무거나 하나 이미지를 가져와 봤어요. 거기서 보면 뭐 실제로 뭐 재무설계를 했다고 아주 자랑스럽게, 예, 해놓은 게 있는데, 그 내용을 보고 하나 좀 정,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예. 에, 보시면 이게 지금 화면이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예. 예, 잘못된, 잘못된 무료 재무설계 뭐 허상 해가지고 지금 제가 올려놨고요. 어, 보시면 뭐 재산이 없는 게 아닙니다. 오피스텔 삼억짜리가 있고 전세보증금 일억 이천, 예, 주식 삼백오십만 원, 적금 이백만 원, 뭐 합계 사억 오천만 원, 뭐 부채 임대보증금 이억 있고, 예, 전세 대출 자금 대출 있고, 예, 전세 자금 대출 개인 차입금 천사백만 원. 예. 빚이 좀 있는 분이시죠? 예, 부채가 없는 게 아닙니다. 부채가 있는 분이고요. 어, 여기 보면 변경 전 현금 흐름, 그 다음에 변경 후 현금 흐름. 예. 변경 전 현금 흐름을 보면 노란색 부분이 있는데, 저기 이제 제가 빨간색 A 하나, B 하나 해놓은 게 이제, 어, 우리가 빚을 갖고 있는 상태에 빚을 제대로 대출을 빨리 갚을 수 있게끔 하는 것이 그것이 재무설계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위험관리가 이제 효과적으로 잘 돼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고, 부채가 없는 상태고 내가 지금 흑자 상태면 당연히 투자에 대한 부분들을 신경을 쓰는 것이 또 그것이 맞는 방법인데, 이러한 부분들이 막 뒤섞여 있으면 사실은 재무설계를 하긴 했는데 이상한 상품만 가입하고 수익은 안 올라가고 멀쩡한 보험만 새 보험으로 바꿔가는 그런 경우들을 너무 많이 봐서 이제 그런, 그런 시대는 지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하지 마시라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동영상 촬영해서 지금, 어, 올려드리는 거니까 한번 생각들을 분명히 하셔야 될 내용들이에요. 대출 상환을 이백칠십삼만 원을 매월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얘를 그대로 따라가게 되면 그대로 따라가게 되면 일 번 대출 이자가 사십만 원. 그러니까 여기 지금 뭐 상환 방식이니 뭐 이율이니 그런 것들이 지금 전혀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여기 이백칠십삼만 원 가 있는 것이 대출 이자가 사십만 원. 그러면 빚을 지금 다 갚았다는 게 아닐 수 있거든요. 그럼 빚을 다 갚았으면 이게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대출이 안 갚아졌으니까 대출 이자를 지금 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대출을 갖고 있는 거를 빚을 보유하되 투자로 지금 전환을 한 사례가 되는 거예요, 지금요. 굉장히, 굉장히 잘못된 케이스를 다 빚 갚고 있고 보험 내고 있는 거, 이, 이 상태의 것이 어떻게 되냐, 이제 그걸 보자는 거죠. 그래서 대출 이백칠십삼만 원을 갖고 있는 걸 대출 이자 사십만 원 줄였어요. 이거는 거의 이자만 내는 방식으로 전환됐을 확률이 되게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를 하나 더 가보면 씨엠이 통장이 백만 원이 갔어요. 네. 삼 번은 적립식 펀드 칠십구만 원, 사 번은 연금저축 육십육만 원. 네. 이거 뭐 제가 홈페이지, 저, 아니, 저 홈페이지가 블로그에 지금 그대로 기재되어 있는 내용이니까 한번 와서 내용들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내용이세요. 자, 그래서 A라는 항목이 네 개로 지금 이렇게 정리가 됐고, 또 하나 B, 보험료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됐어요. 이게 도대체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일까요? 이게 제 메인 타이틀인데요. 보험 펀드 가입하면 재무설계고 고수익 상품관리가 자산관리입니까? 네. 그래서 십 년 동안 뭐가 바뀌었어요? 별로, 별로 바뀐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냐, 빚 갚는 거 펀드 들어갔어요. 연금 들어가고. 빚을 열심히 갖고 있는데 펀드하고 연금으로 들어가고 대출을 이자만 내고 있어요. 이게, 이게 재무설계예요? 이게 어떻게 재무설계 됩니까? 이건 세일즈죠. 보험 세일즈 않습니까? 이거 펀드. 보험 설계사들, 음, 이, 이걸 어떻게 재무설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일 번 보면 대출이자 사십만 원 줄었어요. 도대체 이게 뭐 어떤 분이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 씨엠에이 백만 원. 아마 비상금 형태로 얘기를 했을 것 같습니다. 적립식 펀드 칠십구만 원. 연금저축. 노후가 불안하니까 연금 해라. 그리고 B 항목 보험료 늘어났어요. 두 배로. 오셔서 한번 제가 뭘 얘기를 하는지 한번 보세요. 음, 블로그에 지금 정리를 해놓은 부분이 있고요. 일단 제가 판단했을 때는 되게 잘못된 사례입니다. 지금 현재 대출을 갚을 수 있는 걸 적금하고 투자상품으로 바꿔버렸어요. 더군다나 이자만 내게 해버렸습니다. 네. 음, 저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요건 간단한 내용인데요. 네. 제가, 제가 하고자 하는 거하고 이제 내용이 좀 맞아서 제가 좀 따로 좀 작성을 한 건데, 네. 보면 과소비 통제할 수 있는 방법, 신용카드, 체크카드, 네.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은퇴 준비, 교육 준비. 네. 금융에 대해서 대부분 잘 몰라요. 예. 돈을 열심히 벌고 어, 또 쓰고 적금도 하고 그러는데 어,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예. 세금, 그다음에 금리가 너무 낮아서 다른 대안할 것이. 이게 이런 케이스면 사실 이제 부채가 없어야 되는데 부채가 있는 케이스에서 이런 이런 걸 찾는 건 이건 잘못된 상황이죠. 예. 마이너스 통장 빨리 갚아야 당연히. 예. 투자 상태에 대한 점검, 가계부, 예, 빚 갚는 거, 저축을 해야 될지 모르고. 대출받아 아파트에 투자하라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대출받아서 대출 이자가 싸니까 어, 그거 뭐 뻥튀기 된다. 인구 문제 있습니다. 지금 인구 문제 때문에 집이 지금 남아돌고 있어요. 사실은. 예. 저축을 하는데 늘어나지 않는다. 목돈 굴리는 거. 예. 음, 아직 뭐 아무 공감도 없고 그러는데 한번 와서 보시면 쭉 읽어보시면 어떤 부분이 어떻게 잘못됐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좀 잘 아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